네, 안녕하세요. 월요일 생방송 투데이 전북 시작합니다. 완주군에 새로운 봉사단이 생겨났습니다. 완주에서 일하는 네팔, 베트남, 스리랑카 등 다양한 국적의 이주 노동자들이 이른바 어울림 봉사단을 결성했습니다. 그동안 받은 도움을 지역사회에 돌려준다는 마음으로 앞으로 노인시설과 복지관 등 도움이 필요한 곳을 찾아다니면서 다양한 봉사활동을 이어간다는 각오인데요. 자, 이렇게 살아온 환경은 달라도 이웃사랑만큼은 결코 다르지 않은 이분들처럼 케이팝으로 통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여름 뙤약볕만큼이나 뜨거운 열기가 공연장을 달구기 시작하는 이곳. 공연을 앞두고 리허설이 한창인데요. 이제 곧 아주 특별한 케이팝 공연이 이곳에서 펼쳐질 예정이랍니다.
K-팝 문화를 더 많이 알게 돼서 친구들이 진짜 아이돌처럼 표정을 짓고 움직임도 아이돌처럼 대형도 구성도 움직이고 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무대 주인공은 해외 청소년들, 전북 K-POP 아카데미 시범 사업을 위해 우리나라를 찾은 건데요. 평소 좋아하던 한국 가수들의 춤과 노래를 배울 수 있는 기회, 온몸이 땀투성이지만 기분은 최고입니다.
힘들어요?
괜찮아요. 진짜 너무 영광이고, 영광이고, 그리고 그냥 잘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그냥 다른 거 없어요. 네.
세계적으로 높아진 케이팝의 인기 덕에 아이돌을 꿈꾸는 이들이 많은데요. 참가 경쟁도 치열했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라시입니다.
미국에서 왔어요. 브라질에서 왔어요.
인도네시아에서 왔어요.
브라질에서 왔어요. 한국 사람입니다.
I really like K-pop because it mixes a lot of music genres and the music video has a lot of special effects.
제가 좋아하는 K-pop 아티스트 분들을 볼 때 어, 뭔가 기뻐요. 어, 그들은 위로가 돼요, 저에게.
어, 전통 문화가 숨쉬는 전주가 K컬처의 중심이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이번 시범 서비스를 하게 됐고요. 오십 개국에서 오백육십여 명의 아이들이 참가를 했습니다. 이제 일 차 온라인 결선을 통해서 이십 명의 아이들이 이번에 저희 K-팝 아카데미에 참여를 하게 됐고요.
이 주 동안 체계적인 보컬과 댄스 수업은 물론 전주와 완주, 부안의 명소를 방문해서 K문화의 중심지 전북의 멋도 한껏 채웠답니다.
전주시 너무 예뻐요. 그래서 저는 어, 사진도 많이 올렸어요. 전, 전주 사진. 어, 사람들에게 어, 보여주고 싶어요.
뿐만 아닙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마음 나눌 친구도 많이 사귀었는데요. 이게 다 K-팝 덕분입니다.
Haerim is my baby. I love her. I love you.
이 주간 생활, 생활을 같이 하다 보니까 영어 같은 것도 어느 정도 알아듣게 되고 외국 친구들 분들도 한국말을 어느 정도 하게 돼서 크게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동안 배운 것들을 선보이는 쇼케이스를 앞두고 긴장과 설렘이 교차하는데요. 모두 쏟아낼 시간입니다.
좀 떨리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잘하고 싶은 마음이 커요.
하나, 둘, 셋.
드디어 화려한 막이 올랐습니다. 아이돌 무대를 방불케 하는 현장에 호응도 최고인데요. 세계 각국의 청소년들이 선보이는 특별한 K-팝 공연, 한국 문화를 사랑하는 마음까지 전해져 관객들의 감동은 배가 됩니다. 전북 K-팝 아카데미를 통해 이 주 동안 배운 실력을 마음껏 뽐내는데요. 살아온 나라와 문화는 제각각이지만 이 순간만큼은 원래 한 팀이었던 것처럼 호흡이 척척. K-팝으로 한국과 세계 청소년이 소통하는 생생한 현장입니다.
얼마나 케이팝에 대해 진심이었는지 알게 되었고 그리고 너무 많이 못 봐서 너무 아쉬웠어요.
끝까지 진짜 집중해서 볼 줄 몰랐고 또 한국말도 인터뷰하는 거 보면서 아, 이게 진짜 문화의 힘이구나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전북 K-pop 화이팅!
무대를 마쳤다는 안도감과 기쁨도 잠시, 눈앞으로 다가온 이별에 슬픔이 밀려옵니다.
고생했어. 네, 언니가 더 고생했지. 항상 다 챙겨줬는데. 울지 마. 울지 마. 되게 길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지내보니까 너무 짧고 더 길었으면 좋겠고 벌써부터 보고 싶어.
아쉬운 만큼 서로가 더 큰 격려를 주고받는데요. 케이팝만큼 소중한 우정입니다.
너무 연습 때보다 더 잘한 것 같고, 그리고 이 주가 아니라 한 달이나 더 긴 시간 트레이닝을 했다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이 주 동안 연습한 거 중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아. 수고했어.
K-팝을 사랑하는 전 세계 청소년들이 함께한 십사 일간의 꿈같은 여정, 문화의 힘으로 연결된 아름다운 인연이 앞으로도 쭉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네, 이번 전북 K-팝 아카데미는요, 전북특별자치도가 국제 K-팝 학교 설립을 앞두고 그 가능성을 알아보기 위한 시범 사업입니다. 이 K-팝을 배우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이렇게나 많을 줄 몰랐는데 모인 친구들 보니까 진짜 기대 이상이네요.
그러니까요. 저도 그랬는데요. 경쟁률이 무려 이십팔 대 일이었다고 합니다. 이 해외 청소년들이 행복한 얼굴로 K-팝을 노래하는 모습을 보니까 괜스레 저도 이 K-문화에 대한 자부심이 더 높아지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또 특히나 전통이 살아 숨쉬는 우리 전북에서 또 이런 수업이 진행돼서 더욱 의미 있지 않았나 싶은데요. 이 계기를 발판 삼아서 전북이 K-문화의 중심지로 거듭나길 바라봅니다. 네, 집안 살림에 고장이 났다든가 도움이 필요할 때 도시에서는 좀 쉽게 해결이 가능하지만 농촌 지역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사람을 한번 부르려고 해도 오래 기다려야 하는 데다가 또 연세 많은 어르신들은 더 여의치가 않은데요. 그래서 나선 해결사들이 있습니다. 충남 태안으로 가보시죠.
우리는 마을관리 해결사!
에요! 주민들이 부르는 곳이면 어디든 달려가는 마을 해결사를 만나기 위해 태안으로 향했는데요. 아니 글쎄 제일 먼저 공구들이 저를 반기더라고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아주 열심히 일하러 온 인력사무소의 만능 일꾼 박혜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잘 오셨습니다.
아, 근데 제가 오자마자 딱 봤더니 뭐 공구 같은 걸 챙기고 계시더라고요.
네.
어떻게 오늘 일할 곳은 이 건설 현장인가요?
아니요. 저희는 여기 지역사회의 주민들의 생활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마을 관리소입니다.
태안 마을관리소는요, 마을 주민들의 참여를 기반으로 운영하고 있다는데요. 생활수리는 물론 공구대여, 맞춤형 꾸러미 전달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답니다.
그럼 가볼까요?
네.
출발!
어르신들 잠시만 기다리세요. 마을 해결사가 곧 도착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님, 오늘 뭐 해드릴까요?
못 빼고 안전하게 해줘요.
네, 저희가 안전하게 빼드릴게요.
예, 예.
네, 욕실로 들어가는 통로인데 여기 못이 대못이 박혀 있어서 어르신 머리를 부딪히실 수도 있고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빼드리고 손 잡으실 수 있게 낙상 방지도 되게 안전 손잡이를 달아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어, 저거 진짜 위험해 보이는데요?
네.
상담을 마치고 바로 수리에 들어가는데요. 보기만 해도 위험해 보였던 못은 이제 안녕.
자, 이것저것 수리 진짜 많이 하셨겠어요.
젊은 사람들은 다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데 어르신들이다 보니까 못하는 게 많아서 그런 걸 저희가 주로 해드리죠. 할머니, 이거 다 됐어요. 먼저 못보다 훨씬 낫죠?
예, 낫죠.
예.
예전에는 불편했는데 편리해요.
어머니 이제 요거 짚고 안전하게 일어나세요.
예, 그래요. 아이고.
못이 박혀있어 위험했던 이곳이 손잡이 설치로 안전하게 변신 완료. 생활 수리 활동을 마치고 다시 돌아온 마을관리소. 한눈에 봐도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이 반찬들이 전부 마을 어르신들을 위해 만든 건데요. 몸이 불편해 스스로 끼니를 해결하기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해서 마을관리소에서 진행하고 있는 반찬 나눔 봉사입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있어서 직접 식사를 하시, 준비하시지 못하는 분이 있어가지고 저희들이 이 주마다 한 번씩 이렇게 반찬을 준비해서 갖다 드리고.
좋은 일하러 가는 길이라서 그런지 발걸음이 가볍게 느껴지더라고요.
어르신, 오늘도 맛있는 반찬 가져왔어요.
고마워.
네.
어떤 반찬이 가장 좋으세요?
다 좋아.
고기 반찬?
고기 반찬도 좋고.
네.
짠!
짜잔!
어머니 좋아하는 고기. 어머니 고기 제일 좋아하시죠? 맞죠?
좋아해.
고기 반찬.
쌀 같은 거 좋아. 또 잘해서 좋아. 나 너무너무 고마워.
어, 예, 아니에요.
반찬 하나로 마을 곳곳에 웃음꽃이 피어났는데요. 이게 바로 마을관리소가 존재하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려운 일이 생겼다고요? 참지 마시고 마을관리소를 찾아주세요.
그냥 아빠 봐봐.
음.
보경아, 엄마 쳐다봐. 힘들어? 응, 고마워.
눈 짝 감고
네, 의젓하기도 했다가 또 익살스럽기도 하고요. 보경이는 참 여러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이런 보경이를 바라보는 엄마 아빠의 표정은 이 행복이란 단어 하나로 충분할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 우리 미래 영상 로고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의 행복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투데이 전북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시고요. 지금 시각은 다섯 시 사십이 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말 군산에서 아주 큰 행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바로 국가유산과 함께 여름밤을 즐기는 군산 국가유산 야행인데요. 자, 정현우 리포터, 이 국가유산 야행의 성공을 위해서 자신의 뭐 재능과 끼를 오롯이 쏟아붓고 있는 분들이 있다고요.
네, 그럼요. 어, 이분들은 만나는 순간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열정과 에너지를 쏟아붓고 있었는데요. 어, 국가유산 야행이기 때문에 군산의 국가유산에 대해서 관광객들에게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건 필수고요. 또 여기에 근대 역사를 공연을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알리는 데 앞장서고 있는 분들입니다. 어떤 분들인지 한번 만나보시죠. 군산의 어린이 파워가 뭉쳤습니다. 군산 국가유산 야행을 빛낼 반짝이는 어린이들의 활약 미리 만나봅니다. 근대유산의 도시 군산을 알리기 위해 여름방학까지 반납했다는 어린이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제잘거리는 소리가 막 들리는 거 보니까 여기 다 모여있나 봐요. 어머, 뭐지? 안녕하세요.
한창 신나게 뛰어놀아야 할 방학에 누구보다 진지하게 열공 모드인 아이들. 행여나 놓칠세라 배고픈 아기새 마냥 선생님만 바라봅니다.
아니, 지금 수업 시간도 아니고 뭔가 굉장히 경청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뭘 하고 있는 거예요?
곧 있으면은 이천이십오 년 군산 국가유산 야행이 열리거든요. 저희가 이번에 해설사를 맡게 되어서 여기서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문화유산을 관람할 때 친절하고 자세한 설명으로 이해를 돕는 이 해설사에 어린이들이 위촉된 건데요. 올해로 벌써 세 번째 활약이랍니다.
조선총독부 곡물검사소에서 어, 곡물이 검사를 해가지고 어디로 가져갔다고요? 맞아요. 일본으로 다 반출되었어요.
우와.
예.
안녕하세요. 와, 아니 아이들도 그렇고요.
네.
선생님도 굉장히 열정적으로 참여를 하고 계시는데.
네. 우리 지역에 있는 어, 어린이들이 우리 지역에 있는 국가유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그것을 공부해서 어, 우리 군산을 찾아오는 관광객들에게 우리의 문화유산을 어, 해설해주면 참 좋겠다 해서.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모두 스물일곱 명의 어린이 해설사가 준비 중인데요. 군산 국가유산 야행 동안 옛 조선은행 군산지점과 군산세관 등 네 곳의 국가유산 해설을 도맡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구조선은행 군산 지점을 소개하게 된 어린이 국가유산 해설사 손수윤입니다. 여러분, 작년인 이천이십사 년에 문화재라는 이름에서 국가유산으로 바뀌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앞으로는 문화재라는 말 대신 국가유산으로 불러주세요.
똑 부러지는 해설에 귀가 트이는 느낌인데요. 어린이 해설사들의 열정에 교육을 맡은 어른 해설사들도 자부심 차오릅니다.
사실 걱정은 좀 됐는데요. 오 주 동안 교육을 하면서 아이들이 이제 그, 그 근대 국가유산에 대해서 다 이해를 하고 나름대로 자기들만의 방법을 또 이용을 해가지고 어른들한테 질문도 하고 이제 그런 그 방법을 써가면서 하고 있는 모습이 되게 이제 가르치는 보람도 좀 느꼈습니다.
야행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막바지 연습에 더욱 공을 들이는데요. 최고의 해설을 위한 우리 아이들의 진심이 어느 정도냐면요.
제가 소개할 국가유산은 바로 구군산세관 본관인데요. 구군산세관은 우리나라 삼 대 서양 고전주의 건축물 중 하나입니다.
아니, 우리 효정 어린이는 이야, 이거 보세요. 이 고사리 같은 손으로 한 글자 한 글자 써서 공부를 했나 봐요. 맞아요? 이거 다 어떻게 공부했어요?
선생님이 알려주기도 하고 제가 책을 읽으면서 공부하기도 했었어요.
와, 아니 공부하면서 어렵진 않았어요?
음, 조금 내용이 좀 어려워서 좀 힘들었긴 한데 그래도 괜찮았어요.
확실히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역사 알아가는 것도 재밌고 원고 쓰면서 좌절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끝까지 잘 된 게 기뻤어요.
이런 열정 덕분에 국내는 물론 국제무대에서 상도 받았고요. 타 지자체에서 서로 벤치마킹에 나설 정도랍니다.
아이들한테 가르쳤을 때 가르쳤던 것보다 더 크게 아이들이 반응을 하고 또 우리 아이들이 해설을 했을 때도 많은 분들이 칭찬해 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이 어린이 해설사로서 또 문화유산에 관심을 갖고 이런 것들이 정말로 너무 큰 보람이고요. 또 우리 친구들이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보람됩니다. 네.
하지만 아무리 연습이 완벽해도 실전에서 실수하면 말짱 도루묵, 현장에서 답을 찾고자 실전 훈련에 나섰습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군산세관은 군산세관이 아니었습니다. 군산세관의 첫 이름은 군산해관인데요. 당시 청나라의 영향이 강해 군산해관으로 지었다가 추후 일본의 영향이 강해지며 군산세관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한치의 흐트러짐 없는 완벽한 해설이 있는가 하면 올해 처음 위촉된 새내기 해설사들은 아직 서툴기만 한데요.
집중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지금까지 연습해왔던 걸 떠올리며 차근차근 해설을 이어나갑니다. 실제로는 지금보다 더 떨릴 텐데 이깟 연습 정도는 거뜬히 이겨내야지 않겠어요?
금고가 있는, 금고가 있는, 네. 여기 금고에는 이 금고가 채워지기까지 우리 민족은 헐벗고 굶주려야만 했다고 쓰여 있습니다.
어른도 웬만한 연습 없이는 하기 힘든 이 국가유산의 역사적 배경과 가치를 한자 한자 힘주어 설명해가는 어린이 해설사들. 역사를 잊지 않으려는 아이들 덕분에 우리의 미래가 더없이 밝게 다가옵니다.
이렇듯 우리의 역사를 잊어선 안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어린이 국가유산 해설사 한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야행이 시작되는데 그래도 집에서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사람들한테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긴장하면 눈을 많이 깜빡이고 목소리가 작아진다 했는데 그거 극복하고 잘하고 싶어요.
사람들한테 나중에도 이 해설사가 참 좋았다 기억, 기억되고 싶은 해설사가 되고 싶어요.
군산을 빛낸 어린이들의 활약, 이뿐만이 아닙니다. 음악에 맞춰 열심히 춤 연습 중인 이 아이들도 군산 국가유산 야행을 준비 중이랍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제가 방금 어린이 해설사 친구들을 만나고 왔는데 아니 여기에 또 어린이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우리 군산의 어린이들의 꿈과 끼를 살려주기 위해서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어요. 근데 그 과정에서 우리 어린이들이 너무 열심히 임해주셔가지고 이 군산 야행을 맞이해서 시민들 앞에 선보이기 위해서 지금 땀 흘려서 연습하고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실 것 같아요.
네.
아이들이 보여주는 무대니까 어떤 내용의 뮤지컬이 올라갈까요?
<laughs> 네, 음. 군산이 갖고 있는 어떤 아픔과 슬픔의 역사가 아니라 군산이란 곳이 얼마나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런 우리나라의 관문이었나, 이런 것들을 이제 함께 나누고, 그 과정 속에서 독립의 의지를 한강 이남에서 이렇게 독립만세를 했던 그런 어떤 애국 충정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고장이다라는 자긍심을 학생들에게 심어주기 위해서 그런 내용을 좀 담아 넣어봤습니다.
어린이 뮤지컬 공연은 올해 처음 선보이는 국가유산 야행 신규 프로그램인데요. 지난 오월 온라인 오디션을 거쳐 선발된 열두 명의 어린이 배우가 이 야행 기간 두 번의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어린이 뮤지컬단이란 이름으로 처음 국가유산 야행 무대에 서는 만큼 지난 두 달 동안 주말을 모두 반납한 채 연습에 매진해 왔는데요. 좋아하는 춤과 노래, 연기에 역사를 더해가는 이 시간이 너무 뿌듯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우리의 역사를 춤과 연기로 표현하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책으로만 배우던 역사를 뮤지컬로, 춤으로, 노래로 배울 수 있어서 더 실감나고 좋은 것 같아요.
저기 오프닝 끝에 춤만 다시 한번 춰보자. 왜 이렇게 막 에너지가 안 나오지? 자, 준비.
공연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에 평소보다 더 긴장한 걸까요? 마음만큼 몸이 움직여주질 않는데요. 열심히 서포트해주는 호원대학교 교수님과 대학생 언니 오빠들 따라 혼신을 다해봅니다.
자, 민성아, 총 시작! 빵! 야, 총빵인데 이렇게 웃고 있으면 어떡하니? 자, 아, 으, 어? 좀 숙이면 돼.
아, 선생님, <laughs> 아이들과 함께 굉장히 열정적으로 연습을 하시네요.
예. 아유, 애들이 열심히 해서. 뮤지컬이라는 이 장르가 사실은 이제 춤하고 노래하고 연기하고 다 해야 되는데 전문적인 기술을, 요런 기술이라 그래야 되나? 요런 거를 받지 않은 친구들이 아마 접하기 힘들고 받아들이기 힘들 텐데 아이들의 갖고 있는 춤이나 노래의 장점만 살려가지고 어떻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잘 쫓아오고 있어요. 근데 너무 열심히.
가장 아픈 시간을 보냈기에 더 치열하고 강직했던 군산. 팔십 년 전 빛을 되찾은 그날처럼 근대 역사의 도시 군산은 아이들 덕분에 더 환히 빛나고 있습니다.
대본 외우는 거랑 그 안무를 맞춰서 하는 게 어렵지만 열심히 하니까 오시는 분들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군산 국가유산 야행 놀러오세요. 어린이 국가유산 해설사의 친절한 해설, 그리고 어린이 뮤지컬 공연단의 멋진 공연과 함께 군산 국가유산 야행 꼭 즐겨보세요.
네, 군산 국가유산 야행, 또 다른 지역과는 다르게 근대 유산을 주제로 한 행사라서 저도 진짜 가보고 싶은데요. 특히나 우리 정말 그 똘똘한 어린이 해설사들이 해설을 해주면 진짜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미 그 실력은요, 경험해본 분들의 입소문으로 검증이 됐고요. 게다가 이 년 연속 세계 축제협회 아시아 대회에서 베스트 어린이 프로그램으로 선정됐을 정도입니다. 어, 군산 국가유산 야행 기간 동안 이 군산에 가시면요, 옛 군산 세관과 조선은행, 또 일본 제십팔 은행 등 네 곳에서 우리 어린이 국가유산 해설사들이 해설을 해드리니까요. 꼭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또 올해 처음 선보인다는 어린이 뮤지컬 공연도 역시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연습 장면마저도 진짜 열심히 하더라고요.
저는 이 우리 군산의 어린이들이 해설만 잘하는 게 아니라 또 이렇게 노래와 춤 연기에도 소질이 많은 줄 이날 알았습니다. 군산 국가유산 야행 기간 중에 이십삼 일과 삼십 일 토요일 여덟 시에 이 시간을 걷는 아이들이란 주제로 공연이 펼쳐지니까요. 군산의 어린이 뮤지컬 배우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광복 팔십 년을 맞은 해인 만큼 올해 군산 국가유산 야행은 더 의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함께 하셔서 재밌고 특별하게 꼭 한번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정현우 리포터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름에 들어서며 잠시 문을 닫았던 임실 옥정호 붕어섬과 출렁다리가 내일 다시 개장합니다. 내일 오전 아홉 시 재개장을 시작해서 오는 시월까지는 저녁 여섯 시까지 즐겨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붕어섬에는 여름꽃인 흰 수국이 곱게 피어나서 다시 찾을 관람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팔월 중순에 들어서긴 했지만 아직 폭염의 기세가 여전하니까요. 혹시나 나들이 하시게 되면 한낮은 좀 피해 주시고요. 또 건강관리에 연일 유의하시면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녁 시간도 평안하게 보내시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